안녕하세요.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뷰스타 하나보노입니다. 오늘 메이크업 컨셉이 무엇일까요? 맞춰보실래요? 상품 드려야 되나? 네, 오늘 메이크업 컨셉은 바로 약간 프랑스 남부 아가씨 느낌. 뭔가 살짝 남부 느낌의 뭐 그런 시골틱한 느낌의 꽃집 아가씨 느낌의, 한마디로 좀 미녀와 야수의 벨 느낌 메이크업인데요. 프랑스 가본 적 없음. 프로방스 글로배움. 네, 오늘 본격 프랑스 가본 적은 없지만 그런 남부 느낌... 아이, 시끄러! 네, 비록 프랑스를 가본 적은 없지만 그런 남부 느낌의 저의 그 공상 속에 있는 느낌을 살려서 한번 메이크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보노 피셜 인스타 극찬 세럼이죠. 노란 알갱이는 에센셜 오일 캡슐인데요. 한 통에 무려 삼천 개나 들어있습니다. 이모르뗄 꽃말은 불멸에 시들지 않는, 내 피부도 뭔가 불멸이 될 것 같아요. 산뜻한 제형이고요. 오일에 텁텁하거나 끈적함이 안 느껴집니다. 오히려 이런 수분감 터진 텍스처? 진짜 신기하죠? 전 요만큼 정도 바릅니다. 밤에 사용하면 피부 회복을 강화시켜주고요. 낮에 사용하면 유수분 밸런스 그리고 메이크업 각질을 잡아줘요. 저는 위생을 위해 손바닥에 덜어서 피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발라줍니다. 제가 다른 브랜드 발라봤는데 이게 트러블이 나더라고요. 저한테는 이게 더 잘 맞았어요. 트러블도 안 나지만 번들거림이 일도 없습니다. 수부지 유수분 밸런스를 꽉 잡아줘요. 밤에 바르고 자면 푹 잔 피부를 연출해줍니다. 부스팅 효과도 뛰어나서 다음 단계 크림을 바르면 찹찹 끌어당겨줘요. 아침에 피부 만져보면 진짜 부들부들하고 매끈매끈하거든요. 록시땅 스킨케어 부문 최단시간 일 위, 괜히 스테디셀러겠어요?
신상이라 기대가 매우 매우 컸죠. 전 같은 이십일 호여도 홍조가 있어서 로제가 별로더라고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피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둥글려줍니다. 미세한 커버리셔스 입자가 촘촘하게 커버된 느낌이었어요. 커버력이 좋은 파데가 꾸덕하거나 두터운 반면 얘는 진짜 가볍더라고요. 얇게 발린다는 솔직히 그건 인정합니다. 커버력이 엄청 대박까지는 아니었어요. 커버력이 필요한 곳은 한두 번 더 덧발라줘야 되더라고요. 갑갑한 느낌의 파데가 아니라서 좋은 느낌? 가려주고 싶은 곳에 컨실러 팁으로 톡톡 점을 찍어주세요. 적당히 힘이 있지만 가벼운 네 번째 손가락으로 두들겨서 커버해줍니다. 커버력 오지는 아이라 요즘 파우치 단골템입니다. 올리브영 가시면 이거 하나 사세요! 브러쉬에 투명 파우더를 묻혀서 모공 그리고 유분기를 잡아줄게요. 전 볼, 눈썹, T존 부분을 살짝 도장 찍듯이 이렇게 눌러줍니다. 턱 부분에는 메이크업이 내려오지 말라고 부드럽게 감싸주세요. 이거 다 써서 제가 금단현상이 왔어요. 그래서 한 통 더 샀죠. 눈썹 그릴 때는 펜이 얇고 정교한 걸 선호해서 베네피트를 주로 많이 씁니다. 눈썹 선에서부터 살짝 내려가게 두께는 화면과 같이 설정을 했어요. 그리고 안쪽을 한 올 한 올 채워줍니다. 아이브로우 반대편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앞부분부터 쓸어서 정리를 해주었어요. 샘플로 받은 김미브로우인데 브로우 마스카라로 눈썹 앞부분은 위로 그리고 뒤로 갈수록 아래로 빗어줍니다. 정교해서 좋긴 한데 가격이 좀 사악합니다. 좀 저렴한 거 쓸게요, 마스카라는. 깔끔한 눈썹 연출을 위해 주변부를 컨실러로 정리를 해줍니다. 눈썹 그리는데 진짜 너무 오래 걸려, 저는. 로즈 마카롱 컬러를 쌍꺼풀 라인까지 바탕 컬러로 발라줍니다. 섀도우 팔레트 색조합은 좋아요. 근데 좀 발색이 뭉치고 부드럽지는 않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브러쉬를 좀 많이 많이 움직였어요. 눈 중앙에서 앞쪽까지 체리 크런치 컬러를 발라주세요. 저는 쓰리씨 제품 쓸 것 같아요.
납작한 브러쉬를 세로로 세워서 눈 끝에서부터 eye hole 부분까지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 남은 양은 언더 부분에 탈탈 털어서 연결을 해주세요. 선이 좀 뭉친 느낌이라 주변을 면봉으로 살살 문질러 정리해주었어요. 시세이도 뷰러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중앙, 앞, 그리고 뒤 순으로 세 번 정도 찝어줍니다. 클리니크 마스카라는 뭉치지 않게 얇게 깔끔하게 발려서 제가 선호하죠. 마스카라 똥 하나 안 생기는 정말 영리한 아이입니다. 지성 피부에게 지속력도 good. 아이라인은 오늘 살짝 치켜 올라간 라인으로 그려줄 거예요. 저 같은 경우 눈매 따라 그리면 처지게 그려져서 눈끝보다 조금 앞에서 위로 올려주는 편입니다. 여러분, 제가 바르는 아이 제품들은요, 다 제가 극지성이라 지속력이 좋은 놈들입니다. 그러니 지성이라면 이 조합들을 추천하고 싶어요. 끝은 길게 빼주지는 않았어요. 팝핀 캔디 컬러를 눈 앞쪽에서 애교살 부분 삼분의 이 지점까지 연결해줍니다. 브라운 펜슬 아이라이너를 힘을 빼고 애교살 밑에다 살살 한두 번만 그어주세요. 펜슬로 그어준 부분은 브러쉬로 꼭 경계선을 풀어줘야 과해 보이지 않아요. 고급진 느낌. 좀 무거운 케이스라 그런가? 블러셔는 눈 바로 아래 코 바로 옆 중앙에 발라주었습니다. 투명 파우더를 살짝 묻혀서 블러셔 경계선에 발라주면 수채화 같은 느낌이 더해집니다. 이름이 버닝 오렌지라서 살짝 흠칫했습니다. 저는 오렌지가 잘 안 받는데 얘는 토마토 오렌지라고 할 수 있어요. 좀 reddish한 오렌지 컬러라서 저한테도 잘 맞더라고요. 오늘은 납작한 립 브러쉬를 이용해서 입꼬리를 아주 살짝 올려주었습니다. 너무 길게 빼면 조커 되니까 조심하세요. 귀 옆에서 입 쪽으로 그리고 턱 라인으로 연결해주며 쉐딩을 해주세요. 이마 라인도 음영감을 주도록 합니다. 콧대부터 가볍게 살려주고 브러쉬에 남는 양만 눈썹으로 살짝살짝 연결시켜주세요. 콧볼은 통통한 부분에 따라서 동글동글 앞쪽으로 굴려줍니다.
꽃 사세요. <laughs> 아, 현타 온다. 네, 오늘 하나보노의 프랑스 가본 적은 없지만 프랑스 남부 느낌 메이크업 잘 보셨나요? 오늘 메이크업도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한테 궁금하신 점 요청사항은 네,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